안녕하십니까. 르노코리아 중랑대리점 김헌국 지점장입니다. 저희 전시장에서는 5가지 차종의 전시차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처음으로 가장 판매량이 높은 콜레오스 하이브리드 모델, 캠핑 고객님들께 초점을 맞춘 르노 콜레오스 에스카파드 모델, 그리고 QM6 SUV 모델, 소형 SUV인 아르카나 모델, 순수 전기차인 세닉 모델, 모두 5종류의 차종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시승할 예정인 차는 콜레오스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저희 르노코리아에서는 가장 볼륨이 높은 차종이고 고객님들께서도 많은 호응을 주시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콜레오스 하이브리드 모델 시승하시면서 매력에 푹 빠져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랑 함께 가실까요? 저희 먼저 시승하시기 전에 전시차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실 건데요. 전면 같은 경우는 로장주 엠블럼이 차의 감각을 좀 더 우아하게 표현한 듯한 느낌을 가질 수 있고요. 옆쪽으로 가보시면 저희 경쟁 차종 대비 장점인 20인치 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휠이 크면 차체의 디자인의 완성도가 높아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후면 같은 경우도 굉장히 넓은 공간의 트렁크 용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고객님들께서 캠핑, 레저, 주말 여행으로 많이 이용하시고 계신데 그런 부분에서도 큰 장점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전시차는 저와 함께 보셨고요. 직접 시승차를 타고 시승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가시죠. 일단 처음에 차량에 앉았을 때의 느낌은 시트가 굉장히 편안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가죽 질감이 좋기 때문에 우리 몸이 닿는 부분에서도 그거를 그냥 본능적으로 느끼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장거리 운행에 도움이 되고 이 느낌이라는 게 중요하잖아요. 핸들 잡았을 때 느낌과 트림에 있는 가죽 마감의 부분 같은 경우를 봤을 때도 굉장히 심미적으로도 큰 만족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랑 콜레오스 같은 경우는 모터가 경쟁 차종 대비 좀 크고 출력이 좋은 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도심 구간에서는 전기로 구동할 수 있는 범위가 최대 75%까지 전기 모드로만 주행할 수 있거든요. 전기 모드로만 주행할 수 있다는 거는 여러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일단 먼저 첫 번째 연비 부분 빼놓을 수 없겠죠. 전기 모드로 운행할 수 있는 부분이 많아지다 보니까 효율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뛰어난 연비 효율을 자랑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친환경적인 차죠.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500m 앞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물론 그럼으로 인해서 고객님들께서 얻는 친환경적인 세제 혜택도 당연히 포함될 것 같고, 그리고 주행 질감도 엔진이 많이 개입되는 것보다는 전기 모터로 구동하는 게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이 훨씬 더 부드럽고 전기차와 가장 가까운 하이브리드 SUV 아닐까 싶습니다.
200m 앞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네, 또 그랑콜레오스를 구입하신 고객님들의 아주 만족하신 점이 뭐냐면 기본적인 편의 기능이 모든 트림에 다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1열 통풍 열선, 2열 열선까지 풍부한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26년식부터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되어서 좀 더 밝고 개방감이 높은 차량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코너를 돌고 있는데,
자, 지금 코너를 돌고 있는데요. 교차로다 보니까 빠른 속도로 돌진 않았지만 굉장히 안정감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시에서든 장거리 주행에서건 안정감을 충분히 몸으로 체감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카메라는 보이지 않지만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은 다양한 정보들을 보여줍니다. 실질적으로 계기판을 거의 보실 필요가 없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콜레오스가 패밀리 SUV로서 각광받는 이유 중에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쾌적한 공간입니다. 2열 공간 같은 경우는 운전자가 아닌 가족들이 함께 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2열 공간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긴 장거리 여행 시나 뭐 도심 주행 시라고 하더라도 공간 자체가 바로 승차감을 결정짓는 하나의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랑콜레오스의 실내 디자인은 보시다시피 인터페이스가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한 번의 조작감으로 원하시는 버튼을 선택할 수 있고요. 그냥 직관적으로 인터페이스가 조작이 가능해서 이런 점이 굉장히 편리한 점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또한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한 공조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밑에 따로 물리 버튼으로 빠져 있어서 바로바로 선택이 가능하게 되어 있어서 물리 버튼과 터치로 조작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 간의 간극을 굉장히 줄였고요. 그러다 보니까 운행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편리하게 인터페이스 조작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늘 시승을 해봤는데요. 그랑콜레오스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든든하고 믿음직스러운 패밀리 SUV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 장점, 주행 질감, 편의성, 안전 옵션, 공간성까지 육각형을 가진 패밀리 SUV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그랑콜레오스 시승을 마쳤습니다. 실제로 제가 운행해 보니까 그랑콜레오스가 확실히 스펙보다 훨씬 더 만족감이 높고 뛰어난 모델이라는 걸 알 수 있었고요. 실제로 운행하시는 오너분들의 입소문을 타고 많은 차가 판매될 수 있었던 이유도 직접 체감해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믿음직스럽고 신뢰할 수 있는 그랑콜레오스에 대한 시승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르노코리아 중랑지점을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중랑지점 지점장 김헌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